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wngp final 대회 준비 영상입니다. 오 주 전 식단, 운동, 인바디 상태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회를 나가기로 결정한 순간 다이어트를 들어가는데 다이어트는 고구마로 시작합니다. 생고구마는 귀찮아서 냉동고구마를 먹고요. 이백 그램씩 소분해서 얼려둡니다. 오 주 전에는 하루에 고구마 팔백 그램, 닭가슴살 오백 그램, 네 번에서 다섯 번 나눠서 먹습니다. 그리고 자기 전에 보충제 한 잔까지 먹어줍니다. 지금 영상은 고구마 이백 그램, 닭가슴살 백 그램, 커피 한 잔, 아침 식사입니다. 다음, 운동은 어떻게 하냐? 월요일은 등 운동, pull-up, bench support barbell row, close grip lat pulldown, T-bar row, seated row, rear delt fly 이렇게 해주는데 지금 어깨를 다쳐서 rear delt를 못하고 있습니다. 영상은 barbell row와 T-bar row 영상입니다. 화요일은 어깨와 팔을 해줍니다. 어깨는 cable side lateral raise, Smith shoulder press, dumbbell side raise, dumbbell shoulder press, face pull 이렇게 하는데 어깨 부상으로 프레스는 못하고 있고 영상은 raise와 face pull 영상입니다. 팔은 pushdown, overhead pushdown, skull crusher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두는 안하고 있는데 상완 요골근이라고 네, 전완근이 다쳐서 이두도 못하고 있습니다. 몸이 거지 같네요. 영상은 pushdown, skull crusher 영상입니다. 수요일은 가슴 운동합니다. 가슴은 incline bench press, machine chest press, pec deck fly, dumbbell press, front raise를 해야 되는데 거의 다 안되네요. 하다 보면 괜찮아지겠죠. <clears throat> 영상은 pec deck fly, dumbbell press 영상입니다. 남은 목금토는 이렇게 똑같이 반복해줍니다. 네, 그리고 인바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체중은 칠십육 점 사 킬로그램 나오네요. 근육 사십일 킬로그램에 체지방 칠 점 사 퍼센트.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 이 주 안에 골격근 조금 올리고 체지방 오 퍼센트대 들어가야 시합 때 적당한 몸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회 오 주 전 상태였고 주마다 달라지는 인바디를 올릴 건데 아, 살 빼는 게 이렇게 쉽구나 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